60이 지나도 철이 들지 않았는데 2주 만에 하나님께서 철이 들게 하셔서 <laughs> 여러분 앞에 철이 든 남자로 서게 되었습니다. 뼈를 깎고 4개의 철심으로 척추를 받쳐주는 그런 수술을 하게 됐는데, 여러분께서 기도로 함께 해주시고 또 사랑해 주셔서 회복이 빨리 진행되고 있음을 감사드립니다. 제가 이렇게 수술 받다 보니까 긴장했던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이 내가 이제 조금 숨을 쉴 것 같으니까 그분들이 긴장이 풀어져서 오히려 쓰러졌어요. 제 아내하고 우리 문전사님이 지금 정신이 없습니다. 여러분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 사람이 이렇게 건강을 잃으면 여러 사람에게 피해를 주는구나, 그런 생각을 하면서 참 여러분 한 분 한 분 건강관리 내가 잘 하는 것도 다른 사람에게 덕을 끼치는 것이다, 그런 생각을 많이 해봤습니다. 그러면서 한 주간 동안 야곱이 계속 생각이 나는 거야. 오늘날 같았으면 야곱도 철이 든 남자가 될 뻔했어요. 우리 하나님께서 그냥 이 대퇴부를 치는 바람에 이게 위골됐잖아요. 힘줄이 끊어진 게 아니라 뼈가 어긋나 버렸어요. 그러면 아마 요즘 같았으면 수술 받고 철을 박아서 견고하게 <laughs> 이렇게 묶어놨을 텐데 하는 그런 생각이 들면서 오늘 이 야곱에 대한 이야기를 한 주간 동안 제가 깊이 묵상하면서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이제 야곱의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피해 갔다가 20년 만에 호롤단신으로 갔던 몸이 이제는 재물은 두 떼를 이루었다고 그랬어요. 이 한 떼가 거부의 기준입니다. 떼를 이루었다는 것은 그 사람이 갑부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인데, 두 떼가 됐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갑부가 된 거죠. 거기에다가 가족이 홀로 갔다가 지금은 아내만 4명, 아들이 아직 12번째가 태어나지 않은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아들이 11명, 15, 16, 본인까지 16 식구가 돼가지고 이제 금의 환영하는 그런 과정인데, 그에게 있어서 20년 동안 마음으로 풀리지 않고 해결하지 못한 그런 한 가지 숙제가 있었습니다. 그 숙제가 바로 형 에서와의 화해. 에서의 마음을 풀어주고 에서와 형제로서 다시 만나게 되기를 원하는데, 늘 형 에서가 과연 나를 받아줄 것인가, 형 에서가 자기를 용서할 것인가, 그 문제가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얍복강이라고 하는 이 강은 하나의 경계선입니다. 요단강의 지류인데 바로 요단강 동편 쪽으로 이스라엘 루벤지파, 갓지파, 므낫세 반지파가 자리를 잡는데, 그 얍복강이 북쪽의 경계선이었어요. 이제 그 경계선을 넘어서 이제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의 땅으로 그가 들어오는 과정입니다. 넘어와야 되는데 이 넘어오는 과정에서 한 가지 분명한 결단이 필요했다는 거죠. 어떻게 형 에서와의 문제를 해결할 것인가? 오늘 32장 거의 많은 부분은 오늘 특별히 20절에서 그것을 우리들에게 설명을 해줍니다. 예물로 형의 감정을 풀어야 되겠다. 예물을 앞세우고 그 다음에 자기는 가장 뒤에 서는 거예요. 그래서 20절 거기 처음에 보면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또 너희는 말하기를 주의 종 야곱이 우리 뒤에 있다 하라. 야곱은요, 예물을 앞세우고 그 다음에 이제 본대 자기의 가족들과 또 자기의 모든 재산, 재물, 그것을 그 다음에 뒤를 몇 대로 나눠서 따르게 만드는 거죠. 앞에 다 보내고 자기는 맨 뒤에 섰어요. 앞에서 하나하나 무너지더라도 마지막까지 자기는 살아야 되겠다는 거예요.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더라도 자기는 살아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이 지금 현재 야곱이 가지고 있는 그런 하나의 계산이었습니다. 뇌물공세로 에서의 마음을 누그러뜨려 보려고 시도하는 것. 재산을 두 대로 나누고 또 여러 가족들을 여러 대로 나누어서 그 떼들이 또는 여러 대들이 희생되더라도 자기는 살아야 되겠다고 하는 거예요.
어디까지나 야곱의 마음속에는 나만 지금 남아있는 거예요. 나는 살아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이 그의 결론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위해서 그는 수단과 방법을 총동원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도 해결되지 않는 것이 하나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그의 마음의 두려움이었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모든 가족들을 차례대로 얍복강을 건네보내고 그는 자기는 그 두려움 때문에 얍복강을 건너야 될 사람인데 마땅히 건너야 되는데 지금 건너지 못하고 주저주저 하면서 거기서 홀로 남아 몸부림을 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하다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했어요. 그래서 30절에 보면 그 모든 것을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결론을 지어서 야곱이 이 문제를 풀었던 가장 중요한 결론은 야곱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 불렀다 그렇게 말했어요. 브니엘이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의 얼굴이라고 하는 뜻이죠. 하나님의 얼굴을 대면했다. 하나님을 만났다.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야곱이 자기의 수단과 방법을 총동원해서 가능하면 빠른 방법으로 가능한 첫 번째나 두 번째 방법에서 에서가 마음이 풀려지기를 원하고 에서가 자기를 받아주기를 원했지만 그렇지 않다 할지라도 마지막에는 자기는 살아야 되겠다고 하는 그런 생각 가지고 모든 수단과 방법을 다했지만 그러나 해결되지 않는 두려움을 가슴에 안고 그가 몸부림치며 기도하다가 하나님의 얼굴을 대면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바로 이 브니엘이 야곱의 인생을 바꾸는 그런 놀라운 하나의 사건이 된 줄로 믿습니다. 그는 브니엘의 경험을 하고 나서 얍복강을 건넜고 브니엘의 경험을 하고 나서 아침 해가 돋아올랐고 브니엘의 경험을 하고 나서 형 에서의 마음이 이제는 400명의 군사에게 무장시켜가지고 야곱을 치려고 달려왔던 그가 모든 무기를 다 내려놓고 자기가 직접 뛰어와서 눈물로 20년 동안 보지 못했던 동생 야곱을 눈물로 얼싸안고 만나는 그런 축복을 누리게 되었다고 이와 같이 말합니다. 야곱은 축복을 구했습니다. 오늘 그가 분명히 말했죠. 26절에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축복을 구했어요. 야곱은 하나님 나를 축복해 주시옵소서. 그가 그렇게 축복을 구했는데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은 축복이 아니라 야곱의 변화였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야곱을 변화시켰어요. 하나님이 우선순위로 정한 것은 야곱의 변화인 줄로 믿습니다.
어떤 변화가 있었습니까? 첫 번째 변화는 이름의 변화입니다. 네 이름이 뭐냐? 야곱입니다. 야곱이라는 뜻이 무엇입니까? 발 뒤꿈치를 잡았다, 그런 뜻이죠. 야비한 자다, 그런 뜻입니다. 자기보다 앞서가는 사람을 못 봐주는 거예요. 그 발 뒤꿈치를 잡아서라도 넘어뜨려 놓고 자기가 앞서가겠다는 거예요. 이게 야곱의 야망이고 그의 욕심이고 그리고 그가 가지고 있는 삶의 방법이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내 그 이름을 가지고서는 내 축복을 너는 받을 자격이 없다. 그러면서 이름을 바꿔주셨어요. 뭘로요? 이스라엘. 그때부터 이스라엘이 이제 성경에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은 무슨 뜻입니까? 우리가 보통 이해하기는 하나님과 겨루어서 이겼다라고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죠. 하나님과 겨루어서 이겼다. 표현은 할 수 있지만 실상은 이해가 되지 않는 그런 말이죠. 어떻게 인간이 하나님을 이길 수 있을까? 원래 뜻은 그것이 아니고 더 깊은 의미가 있어요. 이스라엘, 하나님 나를 통치하여 주옵소서 라고는 뜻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하실까요? 하나님 나를 통치하여 주옵소서. 그것이 바로 이스라엘의 뜻이에요. 내가 하나님의 통치를 받겠다고 하나님의 품으로 들어가면 우리 하나님이 져주시는 거예요. 그때부터. 그래서 나를 향해서 문을 열어주시는 겁니다. 필요한 것 채워주시고 또 우리에게 어려운 것 풀어주시는 역사를 이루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정말 우리의 이름이 바뀌어야 됩니다. 성도 이름은 이스라엘이 돼야 돼요. 하나님 나를 통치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하나님의 통치받는 것보다는 야곱이 가지고 있었던 것처럼 자기의 수단과 자기의 방법과 자기의 지혜를 가지고 자기 인생길을 헤쳐나가려고 하는 그런 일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해결되지 않는 것이 일부는 해결될 수 있지만 근본적으로 해결되지 못한 것, 그거는 야곱이 가지고 있었던 두려움이듯이 우리 인생 가운데도 그런 내면의 고난과 어려움과 고통과 두려움이 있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얍복강을 건너게 하셨어요. 이제는 이스라엘로 건너게 되는 것입니다. 야곱은 얍복강 건너편에다가 놔두고 이제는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얍복강을 건너는 이 야곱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야곱은 그때부터 늘 그렇게 하나님이 지어주신 이름대로 기도하며 살았을 것입니다. 하나님, 내 생각대로 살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는 삶을 살도록 나를 다스려 주옵소서. 자기 어떤 욕심이 일어날 때마다, 자기 어떤 인간적인 생각이 자기 마음속에 떠오를 때마다 그는 늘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었을 거예요. 하나님, 나를 통치해 주십시오. 내 생각대로 내 방법대로 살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도록 나를 다스려 주십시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얍복강을 건너는 하나의 중요한 단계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의 모든 이름을 버리고 성도라는 이름을 가지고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지고 사는 데는 첫 번째 중요한 것 바로 이것입니다. 내 건 내려놔야 되고 내 것은 죽어야 되고 그리고 오직 하나님의 통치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겠다고 하는 이 결단이 바로 성도의 삶의 출발점인 줄로 믿습니다. 야곱은 지금까지 하나님을 안다고 했지만 그런 삶을 살아오지 않았어요. 하나님을 안다고 말했지만 삶은 변화가 없었어요. 여전히 자기 방법, 자기 수단, 자기 지혜를 가지고 살았는데 이제서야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나서 그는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름을 받고 나서 하나님께 겸손히 무릎 꿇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저를 통치해 주십시오. 내 생각과 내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나를 통치해 주십시오. 그때 야곱의 길이 열리게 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야 사는 삶이 바로 성도의 삶이에요. 성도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으면서 이스라엘이라고는 이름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여전히 나는 살아야 돼, 나는 살아야 돼, 나를 살려놓고 나면 하나님께서 내 삶 속에 개입할 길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성도로서는 실패적인 인생이 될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변화된 것이 있죠. 그의 발걸음이 변화가 됐어요. 전에는 건강하게 걸어다니던 이 야곱, 그런데 그가 하나님을 만난 브니엘의 역사가 있은 다음에 그는 허벅지가 의골되면서부터 이제 그때부터 절름발이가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평생을 그는 절면서 살았어요. 하나님을 고쳐주지 아니하셨어요. 그때만 의골시켰다가 그냥 딱 맞춰서 회복시켜 주신 것이 아니라 평생을 쩔뚝거리며 산 절름발이 인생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런데도 야곱은 한 번도 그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 왜 나를 이렇게 불편하게 만들어 주셨어요? 그런 불평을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오히려 그는 자기의 저는 인생, 불편한 삶을 자기가 늘 돌아보면서 하나님을 생각한 거죠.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는 존재. 하나님이 나를 만나주셨기 때문에 내 인간의 어떤 한 부분은 죽어버렸을 때 오히려 야곱의 영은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의 육체의 한 부분이 죽어지면 예수님의 이름, 그분의 은혜로 죽어지면 죽어질수록 우리의 영혼은 살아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육체의 한 부분이 이렇게 끊어져서 죽게 되니까, 그래서 불완전하게 되니까 오히려 야곱의 영이 살아나서 이제는 어떤 문제 앞에서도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순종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육체가 죽을수록 우리의 영은 더 살아나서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갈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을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내 육체가 죽어야 내 영이 살아나는 거예요. 내 육체가 살려고 쫙 발버둥 칠수록 내 영은 죽고, 내 영이 죽으면 하나님과의 만남은 그만큼 우리가 제대로 이루어질 수 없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내 영과의 만남이 이루어져야지 내 육체가 하나님을 만나면 죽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그 영광 가운데 누가 감히 나아갈 수 있겠어요? 육체를 가지고. 영이 살아서 내 영이 산 영이 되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내 육체가 자꾸 죽어져야 돼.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도 말씀하셨어요. 너희의 정과 욕심은 십자가 못 박아 죽여라. 우리의 정과 욕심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어지면 죽어질수록 우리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영을 덮을 것이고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충만하게 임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 영이 살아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예수님 말씀하셨잖아요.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함이라. 우리 주님이 살리고자 하는 부분은 영이지, 우리 육을 살려서 육이 뭐 떠들고 뛰어다닌다고 그것이 그의 인생에 큰 도움이 될 것이 없습니다. 우리 영이 살면 영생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교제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알아서 하나님의 성도로서의 성공적인 삶을 우리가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야곱은 불편한 다리를 절뚝거리는 육체의 고통을 겪을 때마다 내 영을 살려주신 그 하나님께 아마 감사하며 평생을 살았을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그의 행동이 변화됐다는 거예요. 행동이. 브니엘의 경험을 하는 사람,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한 사람은 행동이 변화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자, 32장 20절을 보면 야곱의 위치가 우리 뒤에 있다 하라 그렇게 말했어요. 뒤에 있다. 야곱은 언제나 뒤에 섰습니다. 그런데 33장 3절에 보면 자기는 그들 앞에서 나아가되 몸을 7번 땅에 굽히며 그의 형 에서에게 가까이 가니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위치가 어떻게 됐어요? 맨 뒤에 있다가 맨 앞으로 그의 위치가 바뀌어졌어요. 그 중간에 무슨 일이 있었어요? 브니엘의 역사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뒤에 섰다, 앞에 섰다라고 하는 것은 물론 위치적인 변화일 수 있지만 그러나 영적으로 보면 뒤에 서 있다고는 말은 자기 삶에 대해서 자기를 책임지지 않겠다고는 뜻입니다. 다른 사람은 다 나를 다른 사람을 희생시키고 다른 것들을 희생시키시면서라도 내가 살아야 되겠다고 하는 그런 인본주의적인 생각이 바로 이 표현이에요. 뒤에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성경을 보면 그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나서 신본주의적인 신앙으로 완전히 바뀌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는데 그것은 그가 맨 앞에 섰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책임적인 존재가 되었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 희생시켜서 나를 사는 것이 아니라 내가 희생당해서 에서가 노리는 것은 나니까 나를 죽이면 다른 사람을 살리겠지. 그래서 내가 차라리 희생되겠다 라고 하는 그런 책임적인 존재가 되었다고 하는 거죠. 죽더라도 내가 먼저 죽고 희생되더라도 내가 먼저 희생되어서 내 뒤에 사랑하는 사람들은 살리겠다고는 이 야곱의 책임적인 존재로의 행동적 변화가 우리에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거는 바로 신본주의적인 신앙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앞세우는 그런 삶의 태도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군대를 세계 최강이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근데 비결은 다른 데 있지 않아요. 우리보다도 오히려 어떤 면에서는 훈련이 더 약할 수도 있습니다. 이스라엘 가서 그들이 군대들이 다니는 것을 보면 아주 엉망이에요. 우리가 볼 때는 엉망이에요. 총도 제대로 메고 다니는 사람이 없어요. 어떤 사람은 거꾸로 메고, 어떤 사람은 바로 메고, 어떤 사람은 들고 다니고. 아니, 군인들이 열을 지어 다니는데도 총 하나 제대로 메고 다니는 사람이 없어요.
그리고 그들은 군대가 출퇴근합니다. 현역인데 총 들고 출퇴근하고 퇴근하고 총 들고 출근하고, 우리나라 같으면 난리 나겠죠. 그런데 그들이 전쟁에 임하게 되면 어느 군대도 감당하지 못할 강한 군대가 된다는 것입니다. 1967년에 6.1 전쟁이 일어났을 때 아무도 이스라엘이 이길 것이라고 전망한 사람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은 현지에 있는 이스라엘 땅에 사는 사람이 그때 당시 약 500만에 그 이스라엘을 둘러싸고 있는 아랍 사람은 1억이 넘는 그런 숫자예요. 그냥 갖다 쓸어 덮어도 다 덮을 수 있는 그런 숫자인데 이 아랍을 상대로 해서 6일 만에 그들의 항복을 받아냈어요. 나중에 이스라엘 군사령관에게 비결을 물었습니다. 비결이 무엇입니까? 그랬더니 그들은 Follow me. 딱 그 한마디를 얘기했어요. 우리의 승전의 비결은 follow입니다. 나를 따르라. 모든 군 장교들이 자기들이 앞장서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를 따라오라는 거예요. 전진 앞으로 돌격 앞으로가 아니라 뒤에 서서 그렇게 소리치는 장교가 아니라 내가 앞장설 테니 너희들은 내 뒤를 따르라는 거죠. 여러분, 부대장이 앞장서서 총탄을 뚫고 달려가는데 그 뒤에서 도망갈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래서 세계에서 가장 장교의 희생률이 높은 군대가 이스라엘 군대라고 합니다. 왜? 앞장서서 달려가야 되니까. 그 대신에 그들의 희생 때문에 군인은 최강의 군대가 되는 거예요. 어떤 명령 앞에서도 불순종이 없습니다. 응? 부대장님이 앞서가시면 우리는 무조건 죽음으로 뒤따라갑니다. 앞장서는 자세가 바로 군인을 살리는 길일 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조직을 살리는 그런 중요한 태도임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이름을 가지고 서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어떤 태도, 어떤 행동과 어떤 위치에 내가 서는가가 가장 중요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고 나면 자기의 삶과 직책과 지위에 대한 분명한 책임의식을 갖게 되고 헌신과 희생을 즐거이 감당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임재 경험을 하지 못하면 언제나 내가 살아야 되겠다고는 인본주의적인 신앙 때문에 다른 것을 다 희생시켜서라도 나는 살고자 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 희생시키고 나는 최소한의 희생을 하면서 나를 드러내고 나를 살리려고 하는 태도만 나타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보니까 야곱이 변화되니까 세상이 변화되는 이 놀라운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우리는 세상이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변화되는 것보다 내 환경, 내가 살고 있는 모든 삶의 영역들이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내가 변화되지 않는 한 결코 세상을 변화시키지 않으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누구를 먼저 변화시키기 원하시는가? 바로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인 나를 변화시켜서 나를 통해서 세상을 변화시키고 세상을 복되게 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의 가장 중요한 흐름이에요. 야곱이 변화되니까 형 에서가 변화가 되었습니다. 죽이려고 동생이지만 원수처럼 생각하고 죽이려고 400명의 군인이나 데리고 달려왔던 에서였지만 칼을 버리고 눈물로 형제간의 상봉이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33장 4절 보니까 에서가 달려와서 그를 맞이하여 안고 목을 어긋 맞춰 그와 입 맞추고 서로 울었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스라엘이라고는 복된 민족과 나라가 그를 통해서 이 역사 속에 등장하는 축복을 받게 되었습니다. 또한 그를 통해서 세상의 많은 족속과 민족들이, 나라들이 복을 받는 역사가 일어났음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2014년을 출발하면서 오늘 우리들에게는 과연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어떤 어려움이 있습니까? 그러나 그 어려움과 그 문제, 결코 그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그 어려움과 문제를 통해서 우리 성도들이 브니엘의 이 역사를, 브니엘의 경험을 하기를 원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그런 역사가 바로 모든 것을 이겨나갈 수 있는 그런 축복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모든 삶 속에 금년 한 해 동안 브니엘의 이 역사, 하나님의 임재의 축복을 통해서 여러분의 문제들이 풀려지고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이 앞서 행하시면서 풀어주시고 열어주시고 열매 맺게 하시는 이런 놀라운 축복들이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